안녕하세요. 고경미의 참 쓸모있는 말투입니다. 오늘은 대화할 때 미소 지으면 마법이 일어난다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얼굴은 미소 짓는 얼굴이란 말이 있습니다. 미소는 얼굴에 피는 꽃입니다. 미소 짓는 얼굴, 꽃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미소는 소리 없이 빙긋이 웃는 웃음입니다. 소리도 없는 웃음이지만 정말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소는 아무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아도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상냥한 미소는 상대에게 친절 또는 호의를 베풀도록 유도하기 때문입니다. 미소 짓는 어린아이를 보고 얼굴을 찡그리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아이의 미소에 응답하듯이 반사적으로 미소 짓게 됩니다. 미소는 이처럼 전염성이 있습니다. 상대가 나에게 미소를 보이면 같이 미소를 짓게 됩니다. 처음 만난 상대에게 좋은 첫인상을 심어주고 싶으면 미소를 지어보세요. 좋은 첫인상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미소는 순간적이지만 당신의 미소에 대한 기억은 오랫동안 지속될 것입니다. 미소 짓는 모습이 더 호감 가고 보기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미소를 지으면 상대는 호의적인 행동을 합니다. 무엇보다 미소는 자신의 기분도 좋아지게 만듭니다. 미소를 지으면 우리의 몸은 화학적 반응이 일어납니다. 행복감을 느끼게 하는 물질, 세로토닌이 발생하게 됩니다. 세로토닌의 발생으로 우리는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미소 짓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미소 짓습니다. 행복하고 싶다면 미소를 지어보세요. 행복은 언제나 아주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찰스 다이는 안면 피드백 반응 이론에서 미소 짓기가 단순히 기분의 결과물이기보다는 미소 짓는 자체의 행위가 우리를 기분 좋게 한다고 했습니다. 미소 짓는 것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아드레날린, 도파민 등의 수치를 낮추고 기분을 좋게 하는 엔도핀을 증가시킵니다. 펜실베니아 주립대학 연구 결과 사람들은 상대가 미소 지을 때 호감이 간다고 합니다. 더불어 예의 바르게 인식하고 유능하게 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미소가 있는 사람은 건강하고 예의 바른 사람일 것입니다. 미소가 건강과 우리 수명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한 결과도 있습니다. 미소는 수명까지도 바꿀 수 있습니다. 한국 사람의 평균 수명을 팔십 년이라고 한다면 평생 웃는 시간은 고작 한 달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국내 한 기업의 이십에서 오십 세의 남녀 오백 명을 대상으로 웃음, 미소에 대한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하루 평균 몇 번 웃을까요? 평균적으로 열 번을 웃고 웃는 시간은 고작 팔 점 육 초였다고 합니다. 하루 정도 구십 초 정도 웃는 셈입니다. 하루 사백 번 정도 웃는 아이들과 비교했을 때 성인은 거의 웃지 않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미소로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미소는 마법입니다. 요술쟁이처럼 행복한 삶, 건강, 인간관계의 마법을 일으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미소를 상대가 볼 수 있도록 해보세요. 언젠가부터 굳어버린 미소 근육부터 회복하고 미소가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보면 어떨까요? 오늘도 참 쓸모있는 말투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